자, 어렵기 때문에 이거는 천천히 잘 익히셔야 됩니다. 우선 최종 목표가 요거예요. 지금 이 차 메뉴 또는 삼 차 메뉴 아이템이 있는 곳에는 옆에 플러스가 붙죠. 그리고 hover한 순간 이게 마이너스로 변하면서 이제 이 차 메뉴 아이템이 나오고요. 마찬가지로 이 차 메뉴 아이템 hover했을 때 플러스가 마이너스로 되면서 삼 차 메뉴 아이템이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됩니다. 없는 것들은 아무런 표시가 없죠. 맨 처음에 저는 우선 점 사이드 바를 하나 만들고 시작할게요. 자, 말씀드렸지만 아무것도 없이 그냥 점만 붙이고 이렇게 클래스 이름을 쓰면은 자동적으로 div 태그로 만들어집니다. 근데 내가 어, 나는 div 태그 말고 뭐 nav나 다른 태그로 쓰고 싶다 하시면 앞에 이렇게 바꿔주시면 돼요. 그냥 뭐 딱히 필요 없으니까 div로 하고, 다음 점 아이콘, 다음 음, 아이콘 상태라 그러죠? Status. 이렇게 요겁니다. 요거 요거 이렇게 해볼게요. 그 다음에 요 안에다가 div 곱하기 이 해가지고 요게 여기 있겠죠? 미음 한자. 그 다음 요거를 이런 식으로 보통 내려서 보는데, 자, 이거 아시는 분 계실지 모르겠지만 탭을 하면은 한 번에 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뭐랑 뭐죠? 아래 거랑 옆에 거. 아래 거가 요거랑 그다음 옆에 이렇게 두 개 놔주시면 되겠죠. 자, 이 상태에서 좀 사이드 바부터 한번 시작해볼게요. 아, 백그라운드 컬러를 샵 디에프 디에프 디에프로 하겠습니다. 보이시죠? 포지션을 absolute로 하고요. 다음 top 영, left 영. 다음 width는 어느 정도로 하면 좋을까요? 음, 삼백 픽셀? 비슷한 것 같죠? 그 다음 height는 백 퍼센트 이렇게 이런 식으로. 자, 사이드바 일단 이렇게 만들고요. 그 다음 점 사이드바 안에 점 icon status가 있죠. 그리고 그 안에 div가 있습니다. 얘한테 백그라운드 컬러를 레드로 한번 써볼게요. 보이시죠? 자, 그 다음 이 중에서 last child한테 제가 background color를 green으로 주겠습니다. 이렇게 이런 식으로. 자, 그 다음 text align은 right라면은 오른쪽으로 가겠죠. 이 상태에서 얘를 display none 해줍니다. 이렇게만 보이겠죠? 이렇게. 그리고 얘는 언제 나오냐면요. sidebar를 hover했을 때 이 child가 display block이 되면 됩니다. 블럭. 이런 식으로요. 왜냐면 이 아이콘이 계속 바뀌어야 되잖아요. 이때는 이쪽으로, 그다음에 이때는 이쪽으로. 맞죠? 평소에는 이렇게 있어야 되고, 그다음 hover했을 때는 이쪽으로 있어야 되고. 이런 식으로. 그 다음 sidebar를 hover했을 때 반대로 first child는 display가 none이 돼야겠죠. 이렇게 왔다 갔다 합니다. 움직이는 거 같죠? 이렇게. 자, 그 다음 지금 너무 공간이 좁거든요. 얘는 조금 있습니다. 위랑 옆, 옆에랑 조금 있는 것 같으니까 패딩을 좀 줄게요. 아까 여기 있죠? div한테 패딩을 한 오 픽셀 정도? 이 정도 주면 될 것 같죠? 됐습니다. 이제 background color는 빼볼게요. 자, 이렇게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죠? 마치 돌아가는 것처럼. 자, 여기서 그 다음이 조금 어려울 수가 있어요. 지금 left가 여러분 영이거든요. 영. 근데 이거를 백 픽셀로 하면은 왼쪽, 왼쪽에서부터 백 픽셀 정도 떨어진 구간에서부터 시작이 됩니다. 근데 반대로 마이너스라면요. 얘가 원래는 여기서부터 시작했는데 한 어림잡아야 요 정도 이렇게 들어가 버려요. 음수 마진이죠. 음수 마진. 그러니까 오히려 좌측 벽 안으로 들어가 버립니다. 요거를 활용한 거예요. 요거를. 그래서 지금 삼백 픽셀이니까 한 이백오십 픽셀 정도 넣어볼게요. 육십, 팔십, 너무 넣은 것 같죠? 칠십? 아, 요 정도? 요렇게. 이런 식으로. 넣으면 넣는 만큼 지금 계속 들어가는 거예요. 요 정도 하면 있을 거예요. 이렇게. 이렇게. 이 상태에서 이제 sidebar를 hover했을 때 뭐다? left가 영이 되게 하면 됩니다. 이런 식으로요. 다 나오죠? 이렇게.
근데 평소에는 얘가 우리 눈에 옆으로 심하게 들어가 있는 거예요. 우리 눈에 보기에는 이 정도밖에 안 나온 거죠. 심하게 들어가 있기 때문에. 근데 사이드바를 hover했을 때 다시 시작점을 영으로 만들어가지고 여기서부터 다시 시작할 수 있게끔 그렇게 만드는 거죠. 이런 식으로. 자, 근데 여러분 보시면요. 마이너스 이백칠십 픽셀에서 left가 영이 될 때까지 몇 초가 걸렸을까요? 굉장히 빨리 됐죠, 지금. 그쵸? 뭔가 뚝딱뚝딱 하고 있잖아요. 전 이게 마음에 안 들거든요. 그래서 우리가 방금 배운 트랜지션을 좀 활용할 겁니다. 자, 트랜지션에서 이제 left를 조정할 거니까 left 써주시면 돼요. 일 에스. 음, 요렇게 자연스럽게 왔다 갔다가 됩니다. 이런 식으로. 이제부터 나오는데 일 초, 들어가는데 일 초 이렇게 되는 거예요. 이렇게. 자, 그 다음. 어, 근데 많이 착각하시는 것 중 하나가 뭐냐면 이 트랜지션이라는 거를 여기다 주시는 분이 많습니다. 근데 줘도 돼요? 되긴 됩니다. 되긴 되는데 이거 자체가 사이드바에 마우스를 올렸을 때만 이런 것들을 작동시키겠다라고 한 거잖아요. 그래서 마우스를 올렸을 때는 잘 돼요. 근데 마우스를 떼면 어떻게 된다? 한 번에 딱 바뀌어버린다. 그럴 바에는 차라리 모두 작동될 수 있게 그냥 평소 사이드바한테 걸어주시는 게 좋다라는 거죠. 그러면 마우스를 올렸을 때, 그 다음 마우스를 뗐을 때 둘 다 적용됩니다. 근데 그리고 만약에 내가 시간을 조절하고 싶다. 이렇게 이런 식으로. 그러면 마우스 올렸을 때는 삼 초, 뗐을 때는 일 초. 이런 식으로 이런 효과가 들어갈 수가 있는 거죠. 음. 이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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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런 식으로요. 그 다음 아니면 이거를 일 초를 쪼갤 수도 있어요. 점 오 초도 되고요. 이렇게. 그러면 마우스 올렸을 때는 일 초, 뗐을 때는 점 오 초, 영 점 오 초죠. 이렇게. 이런 식으로 조절할 거면 둘 다 주셔도 돼요. 근데 기본적으로 하나만 주면, 여기다 주면은 뭐다? 마우스를 올렸을 때만 이게 발동이 된다 라는 거죠. 자, 그 다음 백그라운드 컬러도 있죠. 컬러가 블랙이네요. 블랙. 이렇게. 자, 블랙으로 줬는데 지금 배경색이 바뀌는 것도 한 번에 딱 바뀌죠. 그런 건 뭐다? 여기다 백그라운드 컬러를 한 삼 에스? 극명한 차이를 보기 위해 이렇게, 이렇게. 자, 여기도 줄게요.
이런 식으로 이렇게도 할 수 있습니다. 이런 식으로 이게 각각 이렇게 주면은 다르게 작동이 되는 거기 때문에 둘 다 주셔야 될 거예요. 자, 그 다음 음, 지금 hover 했을 때 아예 블랙으로 바뀌어버리면 아이콘이 안 보이죠? 이거는 한 점 오 에스 정도로 바꿀게요. 점 오 에스 정도. 이렇게. 자, 아이콘이 안 보이니까 이 아이콘 좀 색깔 바꾸겠습니다. hover했을 때 점 icon status에 div의 컬러를 화이트로 바꾸겠다. 이렇게. 이런 식으로. 근데 지금 보시면요, 컬러도 한 번에 딱 바뀌거든요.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이게 딱 바뀌어버려요. 그런 것들은 이제 div 관리하고 있는 거는 이거는 여기다 주셔도 되고 아니면 요 밑으로 보내줘도 상관없습니다. 그냥 위에다 둘게요. 자, 얘한테 트랜지션을 주시면 됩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이 이게 요런 거 거는 거를 다 줄 수가 있어요. 거는 것마다. 컬러도 한 일 에스 정도로 이렇게 오 에스. 많이 차이는 안 나는 것 같은데 컬러, 트랜지션 컬러 이렇게 여기다 한번 쳐볼게요. 아마 지금 트랜지션이 여러 군데 발동 걸려 있어가지고 이게 차이가 많이 안 나는 것 같은데 삼 에스 아무튼 컬러도 이렇게 줄 수가 있습니다. 자, 어, 이제부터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. hover는요, 진짜 딱 발동할 때 걸리는 시간, 그러니까 마우스를 뭐 올렸을 때 이런 식으로 이때 시간이고요. 만약에 뗐을 때 그런 어떤 애니메이션 주고 싶으면 그냥 hover했을 때 말고 평소에 있는 요 클래스한테 이제 애니메이션을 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여기까지가 이제 일 단계예요. 여기까지가 이런 식으로.